안 사고.
안 보인다.
야, 하윤도 흥이 많네.
어. 장난 아니다. 야, 좀 약간 조용하잖아. 그래 유치원 쌤들이 처음에 엄청 조용한 줄 알다가 이카 이제 체육 시간 엄청 열심히 하거든. 그럼 어머 한국 의외로 막 참여도 엄청 잘하고 흥 있다면서.
발골 노지원 양. 엄청 깨끗하게 먹었어요.
우와.
깨겠다.
네. 네.
아이고, 전혀 잘 먹다.
잘 먹다.
연기 명절 중에 이런 거 하나 먹고 싶겠다.
먹어 먹어놔 그런다.
아니야, 분식으로. 응?
완전 잘 먹네, 노지원. 발골. 뼈까지 다 발골.
어제부터 면 면식을 많이 먹은 것 같은데.
라면하고 다르지. 라면은 밥이고.
다 먹었어. 손 씻어, 손, 손. 어.
손 비누로 준아 아무것도.
어.